소백산이 품고 있는 도시 영주는 북위 36.5도, 사람의 체온과 같은 위치에 자리한 도시입니다. 시원한 바람과 맑은 물을 원천으로 깨끗하고 건강한 자연이 살아 숨쉬는 곳이죠. 덕분에 세계 제일의 풍기인삼을 키워내기도 했는데요. 풍기인삼은 2021 영주 풍기 세계인삼 엑스포를 통해 세계로 뻗어나갈 준비를 마치고 있습니다. 이런 영주의 또 다른 이름은 세계유산의 도시입니다. 유네스코는 한국의 14번째 세계유산으로 한국의 서원 9곳을 선정했는데요. 이 중심에 영주 소수서원이 있습니다.
조선시대에 처음 세워진 서원인 소수서원은 신재 주세붕 선생에 의해서 세워지게 되는데요. 신재 주세붕 선생의 서원의 설립 목적이라고 할 수 있는 바로 배움을 통해서 백성의 다움을 강조를 했습니다. 이 다움이라는 것은 부모는 부모다워야 되고 자식은 자식다워야 되고 군주는 군주다워야 한다라는 거죠. 이 성리학을 기점으로 해 배움을 가지고 백성을 교화하는 데 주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시작한 성리학이 조선으로 전래가 됩니다. 이 전래된 과정에서 보급화가 되는데요. 그 보급화의 중심적인 역할을 한 것이 소수서원입니다.
소백산 자락에 있는 소수서원은 한국 서원의 역사가 시작된 곳입니다. 이 때문에 국가지정문화재 사적으로 가장 먼저 지정되기도 했죠.
소수서원이 유네스코에 등재된 이유는요, 유네스코가 규정하는 탁월한 보편적 가치가 있는데요. 그 탁월한 보편적 가치는 중국에서 건너온 성리학이 서원이라는 교육기관으로 인해서 문화적, 전통적 가치를 인정받았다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가 보존해야 할 유산으로 남은 소수서원.
영주엔 또 하나의 세계유산이 있습니다. 바로 국보 제18호 부석사입니다.
이 부석사는 676년 의상대사가 당나라에서 화엄학이라는 큰 불교 교리를 공부를 하시게 됩니다. 고국에 돌아와서 나라를 지키기 위한 호국사찰로 이 부석사를 창건하게 됩니다. 이 부석이라고 이름을 짓게 된 것은 무량수전 서쪽에 큰 너럭바위가 있는데 이 바위가 공중에 떴다 해서 이 사찰의 이름이 부석사라고 명하게 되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무량수전 배흘림 기둥으로 유명한 부석사. 무량수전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목조 건물 가운데 하나입니다. 유네스코가 주목한 세계유산의 도시 영주. 뿐만 아니라 영주시는 첨단 베어링 클러스터 조성이 현 정부의 대선 공약 과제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영주시에서는 4차 산업시대 선도적으로 대응을 하고 수입 의존도가 높은 베어링 산업의 국산화를 위해서 베어링 특화단지를 조성하게 되었습니다.
베어링은 정밀, 초고속, 고내구성의 첨단 제조 기술이 부각되는 산업이죠.
베어링 산업이란 산업의 쌀로 인식되어 오는 만큼 모든 산업에서, 즉 구동되고 있는 모든 부품 안에서는 반드시 필요한 그런 부품이 되겠습니다. 일본에서 화이트리스트가 배제됨으로써 이 베어링 산업의 중요성을 이제서야 인식되어 오고 있고, 그래서 이 베어링 산업이 현재 산업이 얼마큼 중요한지를 이제 우리 산업적으로 전체적인 전반적인 분위기에서 인지되어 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선진국은 이미 수송, 기계, 에너지, 국방 등 국가 기간 산업으로 인식하고 국가 차원의 적극적인 지원에 나서고 있는데요. 대한민국은 영주시가 이를 앞장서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엔 중부권 동서횡단철도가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고 한 목소리를 냅니다.
동서횡단철도는 우리 역사와 미래를 바꾸어줄 변화의 신호탄입니다. 첫 번째로 경제입니다. 현재 영주에서 추진되고 있는 국책사업인 첨단베어링 국가산업단지는 국가 경쟁력 확보에도 큰 파급력을 갖게 될 첨단 산업으로 발전된 산업 인프라에 물류 수송에 용이한 동서횡단철도까지 겸비된다면 영주는 물론 대한민국의 경쟁력을 확실히 끌어올리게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두 번째로는 문화입니다.
영주는 우리나라 전통문화는 물론이고 부석사와 소서원에 이르기까지 유네스코 세계유산 두 곳을 보유하고 있어서 세계인이 많이 찾는 전통문화의 도시입니다. 동서횡단철도가 반드시 건설되어 서울까지 1시간대, 서해안과 동해안까지 2시간대 고속교통망 구축으로 경제의 중심지, 대한민국 문화의 중심지로서 더 큰 역할을 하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서해안 서산에서 시작해 동해안 울진까지 연결되는 중부권 동서횡단철도. 이 철도를 이용하면 600만 명 규모의 국민들이 자유롭게 동과 서를 오가며 문화를 향유하고 산업을 연결시킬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단순히 당장 눈에 보이는 경제 효과만을 가지고 판단해서는 안 되는 것이 바로 이런 철도 구축 사업이라고 전문가들은 이야기합니다.
철도망 중심으로 신산업지대가 형성되어서 생산 유발 효과가 7조 5천억, 그 다음에 고용 유발 효과가 5만 명, 부가가치 유발 효과가 2조 3천억 정도가 예상이 됩니다. 동서횡단철도도 지금 당장의 어떤 수요만 봤을 때는 경제적 타당성이 좀 낮을 수는 있지만은 노선이 건설됨으로 인해서 새로운 산업단지가 조성이 되고 또 거기에 따른 일자리 창출, 그 다음에 유동인구의 증가, 그 다음에 동서 간의 관광단지를 연결하는 여가 수요까지를 반영한다면 이런 현재 경제성 평가 지표로 판단할 수 있는 더 많은 어떤 효과도 있고 더 많은 편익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타당성은 충분히 있다. 환승 수요라든지 주말 관광 수요라든지 또 새로운 산업단지 조성으로 인한 이동 수요라든지 경제활동 수요라든지 이런 부분이 지금 반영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것을 반영한다면 충분히 지금 동서횡단철도에 대한 수요라든지 사업의 타당성은 더 높게 나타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